어, 그래서 왜 divergence가 어디서 뜨냐라고 하면 impulse에서 떠요. impulse가 완성되면 뭐냐, 일, 이, 삼, 사, 오가 보통 이게 impulse의 노멀한 패턴이잖아요. 전형적인 impulse typical한 패턴이에요. 이 말은 뭐냐, 삼 파동이 길게 나오면서 알에스아이도 일, 이, 삼, 알에스아이 길게 올라온다고. 그러니까 알에스아이가 알에스아이가 과매수까지 올라온다. 그렇다가 사 파 조정을 받으면 내려왔다가 오 파로 올라갈 때 알에스아이가 많이 못 올라가요. 이미 알에스아이가 높기 때문에. 높으면 높을수록 어, 알에스아이가 잘 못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파동이 완성되면서 이런 메커니즘이 생기는 거야. 그래서 이게 굳이 impulse냐 아니냐, impulse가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impulse에서는 거의 떠요. 왜냐면 삼 파가 길게 떨어지면서 과매수까지 올라오고 오 파동 많이 못 올라오면서 오 파동이 연장되지 않는 이상 노멀한 타입을 말한 거예요. typical한 타입. 오 파가 연장되는 그런 비 불규칙적이거나 잘 안 나온 타입에서는 당연히 알에스, 오 파 연장돼서 올라가니까 알에스아이도 올라가면서 하락 divergence가 안 뜨니까 계속 올라가겠죠. 근데 그런 거는 논외로 하고, 일반적으로는 음, 하락 divergence 같은, 그러니까 divergence가 나오려면 긴 추세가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짧은 추세가 나와야 돼요. 그게 전형적인 impulse 패턴이다. 또는 에이비씨라고 하더라도 A가 많이 올라가고 B가 나오고 C가 많이 안 올라가줘야 이렇게 divergence가 떠요. 에이비씨가 여기 A, 여기 B, 여기 C라고 하면 그렇게 해야 에이비씨도 뜨는 거예요. 에이비씨가 예를 들어서 A, B, C 이렇게 나오면 여기랑 여기랑은 divergence가 안 떠요. 근데 반대로 A가 크고 B가 나왔다가 C가 짧으면 이렇게는 뜹니다. 알겠죠? 핵심 포인트는 한번 강하게 올려치고 다음에 얼마 못 올려야 돼요. 그게 핵심이에요. 근데 그래서 여기서 쟤는 impulse를 봤거든요. 삼삼오 에이비씨를. 그러니까 뜰 게 딱 보였어요. 여기서 일, 이, 삼, 사, 오 여기서 급락이 이렇게 한 번 더, 한 번 급락이 나왔는데 반등 후에 급락이 또 나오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. 어디서 나올 수 있어요? 그러면 여기서 짧게 떨어지면 여기서 나올 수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급락이 나오지 않고 반등이 나오는 순간 아, 상다가 뜨겠구나를 알고 있고, 그랬다가 C 여기 떨어졌는데 반등 오죠. 이러면 알에스아이가 싹 말아 올리거든요. 그럼 여기까지만 봐도 돼요. 정확하게 여긴데 여기까지만 보죠. 반등 이만큼이면 고작 한 오십 불이거든요. 오십 불 반등 온 것만 봐, 보더라도 알에스아이 상승 레벨에서 나오겠구나. 이걸 라이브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뭔 말인지 알 거예요. 그러니까 지나간 과거 차트를 보면 감이 안 올 거고, 안 올 거고, 그 다음에 이걸 라이브로 보신 분들만 제 말 바로바로 지금 귀에 쏙쏙쏙 이해하실 거예요. 이걸 라이브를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차트를 한번 카운팅 해놓고 분석해놓고 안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틀어놓고 보셔야 돼요. 시간이 될 때에는. 그래야 이 적용하는 게 잡힙니다.